네, 안녕하세요. 엘림입니다. 오늘은요, 제 최근 시계 컬렉션을 한번 간단하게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시계가 또 많이 바뀌었죠. 음, 롤렉스 스틸 모델 중에서 서브마리너만 남기고 다 팔았고요. 또 웬 데이저스트 삼십육이 다시 들어와 있고, 그리고 골드 모델은 드레스 워치죠. 바쉐론 콘스탄틴과 파텍 필립, 이렇게 해서 총 네 점이 제 최근 시계 컬렉션이 되겠습니다. 한번 간단하게만 보시죠. 자, 첫 번째 소개해드릴 시계는 바쉐론 콘스탄틴 히스토릭 아메리칸 천구백이십일이죠. 수동 무브고요. 사십 밀리미터 rose gold 케이스에 수동 무브가 적용되어 있고, 어, 드레스 워치면서도 약간 레이싱 watch, 스포츠 워치 같죠. 왜냐면 손목에 이렇게 차서 운전을 할 때 시가 빠른 시간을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는 그런 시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상당히, 어, 얇고요. 또 생각보다 착용감이 참 좋아요. 괜찮아요. 이게 삼십육 점 오 사이즈도 있는데, 어, 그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지만 살짝, 어, 제 손목에 차보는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바쉐론 콘스탄틴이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 구입한 파텍 필립 칼라트라바 오일일구 G죠. 화이트 골드 모델이고요. 이렇게 hobnail이, hobnail bezel이 좀 특징이고, 아, 이 녀석도 수동이에요. 이 녀석도 보시다시피 수동 무브먼트로 되어 있고요. 파텍 필립 실이 보이고, 음, 오차도 없고 상당히 시간도 잘 맞더라고요. 아, 이게 원래 수동 무브들이 기본적으로 오차가 좀 있단 말이죠. 어쩔 수 없이. 근데 지금 요 바쉐론도 그렇고 지금 요 파텍 필립 칼라트라바도 그렇고 오차가 없어서 너무 착용하기 좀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아침마다 매뉴얼로 밥 주는 거는 좀 귀찮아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 십칠 센티미터 손목에 차면 요런 느낌. 정말 얇죠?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파텍 필립 칼라트라바. 사실 요즘에는 요 시계를 가장 많이 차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워낙 파텍 필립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아, 의외로 이 화이트 골드의 이렇게 심플하고 베이직한 모델이 손이 잘 가네요.
자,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롤렉스의 상징이죠. Iconic 모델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데이저스트 삼십육 밀리미터, 삼십육 밀리미터 콤비, 콤비의 샴페인판에 텐 포인트, fluted bezel, 어, jubilee bracelet. 뭐 너무 유명한 모델이니까요. 너무 유명하고 또 인기가 많고 잘 팔리는 그런 모델이죠. 일단 롤렉스 하면 떠오르는 가장 그런 모델이죠. 시그니처 모델이죠. 자, 삼십육 밀리미터 데이저스트 콤비 투톤입니다. 샴페인의 텐 포인트. 이 시계는 뭐 롤렉스를 가장 상징하는 그런 시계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어, 이 서브마리너도 너무 좋아하고 하지만 이 두 개는 이제 놓지 않을 거예요. <laughs> 제가 정말 골드 금통도 많이 차보고, 어, 롤렉스 금통도 너무 많이 찼었죠. 롤렉스 금통도 많이 차보고 다 해봤었지만, 어, 이 시계 두 개 정도면은 롤렉스를 충분히, 어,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 서브마리너 논데이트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데이트를 찼었죠. 데이트뿐만 아니라 뭐 롤렉스 금통, 서브마리너 금통, 콤비, 뭐 데이트, 스타벅스, 헐크 다 찼었었는데 결국 저에게 제가 원하는 게 뭔지 저는 알게 됐어요. 바로 서브마리너 중에서는 non-date 모델입니다. 제가 원하는 건. 그래서 이 녀석을 또 구입을 해서 지금 즐겁게, 어, 잘 차면서 시계 생활을 또 즐기고 있는 중이고요. 어, 너무 즐거워요. 너무, 어, 롤렉스 서브마리너 그 특유의 그 단단함이 아주 잘 표현된 녀석이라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역시 십칠 센티미터인 제 손목에 올렸을 때 요 정도 느낌. 예쁘죠? 안 예쁠 리가 없죠. 서브는 또, 어, 롤렉스 스포츠 모델 중에서는 가장 또 인기가 많은 녀석이고, 자, 이렇게 해서 엘림의 가장 최근 시계 컬렉션은 드레스, 하이엔드 dress watch 두 점, 그 다음에 롤렉스 두 점, 요렇게 세팅을 해놓고 현재 즐겁게 즐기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아니 파텍 필립이나 비싼 시계들이 왜 많이 없-, 없어졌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어, 다 미국 주식에 들어가서 지금 열일하고 있습니다. 요즘 아주 좋고요. 일단 감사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시계 생활 역시 제가 놓칠 수 없는 취미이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소소하게 즐기면서 재밌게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시계와 미국 주식, 부동산을 사랑하는 공인중개사 엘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